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깔수라고 합니다. 아, 또 이렇게 제가 또 긴 영상을 또 만들게 됐는데 맨날 이 짧은 동영상만 만들다가 이제 긴 영상 만들라니까 살짝 버겁거든요. 뭐 일단 해볼게요. 어, <laughs> 바로 앞에 또 마을이 있네. <laughs> 자, 일단 집 하나 바로 어, 만들었어요. 예, 이 친구가 지금 지어준 것 같은데 이제 좀 쫓아내야겠죠? 원래 집주인이 왔으, 왔으니까. 어, 집주인 왔어, 친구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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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가랄 때 가라고. 골렘형 안 계시죠? 골렘형 안 계신 거죠? 어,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아, 이 침대 만들 수고를 또 이렇게 덜어주네. 아, 너무 고맙네. 어, 자, 저장해놓고 출발해봅시다. 어, 먹을 거는 좀 챙겨줘야지. 어, 먹을 거는 좀 챙겨주고. 어, 마침 또 닭이 많아요, 이 동네. 이 동네 또 이렇게 닭이 많아, 닭이. 어, 아, 아주 좋아. 어, 여기 소도 있네. 뭐 많네. 어, 밭도 있다, 야. 야, 이거 다 이제 키워서 내가 먹으면 되겠죠? 음, 아주 훌륭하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동굴인가요? 아, 동굴도 있고. 하, 철도 딱. 아이고, 이거 어떻게 이렇게 눈앞에 다 있는겨. 아, 잠깐만, 이거 돌 아니지? 아, 안산암이네. 음, 아, 이 안산암이랑 이제 돌을 좀 헷갈리네. 벌써 그런 나이가 됐나? 하나씩 업그레이드 해가면 됩니다. 벌써 철캐요, 저. 게임 시작한 지 삼 분 됐는데 벌써 철캐고 있어요. 아주 나이스하죠? 자, 돌 빠르게, 스근하게 돌 다 갖고 와! 어, 아, 돌 좋네요. 아, 돌 많네. 바로 앞에 또 이렇게 석탄. 이 석탄이 또 내 눈앞에 있네. 자, 동굴 스근하게 한번 들어가 봅니다. 야, 먹을 거 다 내놔. 돼지 왔어. 위. 어, 야, 철 왜 이렇게 많아? 야, 복 터졌어, 이거. 복이 터져 불었어, 그냥. 아주 나이스해. 어, 어두우니까 무서워. 아예 뒤에서 갑자기 creeper 짱이 튀어나올 수 있다고. 수줍게 갑자기 얼굴을 하얗게 만들면서 이제 몸을 부르르 떨면서 갑자기 팡 하고 터트리는 그 친구가 저는 무섭기 때문에 일단 횃불을 좀 많이 쓰는 플레이어인 것 같아요. 저는 어느 정도 기본템이 만들어질 것 같거든요. 자, 철 두, 철 세 개 있고 철광석 다 올리고, 어, 석탄도 올려주고 화로를 추가적으로 만들어. 이게 싱글 코어는 너무 약해. 약간 트리플, 어, 트리플 정도는 돼야지 이게 빠르다고. 이 화로에서 이제 아이템들이 구워질 동안 저희는 뭘 해야 하는가? 간단합니다. 나무가 필요해요. 지금 나무가 없죠? 자, 이제 나무를 먹으려면 어디를 가야 되는가? 바로 마을입니다. 여기에 나무가 산더미처럼 쌓여있어. 아, 이거 완전 복 받았네. 야, 친구야, 나무 좀 가져간다. 아, 이거 완전 그냥 복 터진 거 아닙니까? 어, 완전 복이 터졌어, 복 터졌어, 이거. <laughs> 야, 자꾸 뭐 쳐다보냐? 골렘형 안 계시잖아. 골렘형 안 계시잖아, 저리 가. <laughs> 자, 여기에서 철괴 다 먹어주고, 어, 닭고기 챙겨주고, 음, 칼. 칼 하나 무조건 있어야 되고, 방패 하나 만들어주고, 오케이. 방패 손에 장착해. 뭐야, 왜 빵을 들어? 뭐야, 왜 고기를 들어? 어, 그렇지. 옆집에 침대 하나 남는 거 있나? 어, 여기 있네. 침대 하나 챙겨가. 오, 야, 먹을 거 너무 많네. 야, 이거 뭐 닭 아까 잡을 필요 없었다. 그죠? 어, 먹을 게 많네. 야, 이거 상자를 다 안 뒤져봤네, 내가. 야, 이 층 집도 있고 그냥 대저택, 여기 마을 촌장님 집인가 보다. 아이씨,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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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많으시네. 어, 많으시네. 어, 좀 다 가져갈게요. 자, 이제 스근하게 내려가 볼게요. 아, 엔더맨 소리 무섭다. 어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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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마자 또 친구가 반겨주네. 많이 계시네. 많이 계셔. 어. 아유, 또 경험치를 또 이렇게 올려주시네. 아유, 감사합니다. 잠깐만, 나 철 몇 개니? 일곱 개? 아, 아, 왜 이렇게 많아? 얘들아, 나 벌써 죽어야 돼? 좀 기다려봐. 아, 따고 참 극성이야, 우리 애들. 극성이야, 왜 이렇게? 해 떴어. 아이고, 아이고. 아, 뭐야? 아, 어, 이거로다가 갑옷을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음. 방금 전에 좀 맞으니까 정신이 드네요. 어, 왠지 저기 아래는 위험해 보이는데? 기다려봐. 친구야, 갈게. 형이 놀아주러 간다. 친구야, 너무 마시하진 말고. 붙지마, 붙지마. 덥다, 붙지마. 이게 청금석은 보이는데 와이 십이에 보통 이제 다이아 뜨잖아요. 맞죠? 야, 이제 나올 때 됐는데, 야, 그냥 좀 줘라. 야, 이 모장, 야, 노가다 시키지 마라. 그냥 빨리 곡괭이 만들 만큼만 좀 줘봐. 진짜. 나 벌써 횃불 두 개야. 어? 벌써 횃불 두 개라고 또 석탄 캐러 다녀야 돼 이러면. 그 지금 다이아를 캐면서 문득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전에 훈련소에 한 달을 하고 나서 이제 수료식을 하는데 그때 이제 부모님들이 와요. 근데 이제 보통 이제 그 수료식 때 자기 자식을 보통은 부모님들이 찾아요. 저희 부모님도 저를 바로 찾았고, 이놈의 다이아들은 우리 엄마가 나 찾는 것보다 찾기가 어려워. 빨리 나와. 아이, 뭐 얼만큼 파야 돼. 어! 어! 와! Holy! Holy shit! 와! 철곡갱이 상태 보소. 와, 이거 뭐야, 이거 다 갖다 버려. 이거 뭐야, 이거 흙 갖다 버려. 와, 다야. 와, 나 진짜 짜! 와, 너무 좋구요. <laughs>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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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모든 게 완벽했어. 자, 이제 저거 만들어야 되는데, 저거 뭐야 저거. 흑요석 찾으러 가야 되는데. 흑요석 잠깐만, 흑요석은 뒤로 가야 돼. 어, 빨리 가, 빨리 가. 어... 흑요석 흑요석 지옥 가야 돼요. 아, 물론 죽어서는 천국 가고 싶지만 지금은 지옥 갈 아이템이 필요합니다. 어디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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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여기 있었는데 어디로 가버린 거야? 어, 찾았다. 아니, 흑요석 캐는 거 이렇게 지루한 거였나? 와, 못 살겠네. 아니, 나 같은 사람 늙어 죽어요. 흑요석 이거 속도 좀 업데이트해! 모장! 업데이트해! 아! 오오오, 그렇지. 어우, 깜짝이야. 아니, 뭐야, 여기 왜 용암 있어. 어우. 아! 어, 흑요석 다 캠 이제 올라가. 이 말도 안 되는. 아, 이거 햇빛을 못 살, 못 보고 사니까 그냥, 아, 이거 못 살겠네. 아, 근데 지옥 가려면 또 이거 필요하지. 아, 이럴 때 다이아 flex해 그냥. 어, 막대기 하나 만들고 막대기에다가 이거, 이거 하나 만들어. 어, 됐어. 아, 막대기 버려! 다 저리 가. 나를 방해하지 마 지금. 어, 나왔다. 부시! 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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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 부시! 부시 부시! 어, 그렇지! 자, 이제 다시 올라가. Let's go! Let's go party time! 빨리 올라가야 돼. 나 여기서 더 이상 못 있겠어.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이거 또 스켈레톤이랑 좀비 만나면 또 죽어. 이거 답 없어. 지금 아이템을 몇 개나 먹어왔는데. 어, 도망가야 돼 이제. 어, 햇빛이 보여. 저기가 내가 원래 살던 세상인가? 어, 드디어 햇볕을 보나? 우! 아, 됐어. 우리 집 어디야? 우리 집 여기야. 아, 우리 집. 아, 우리 집. 아, 우리 집, 우리 집. 오케이, 아주 좋아. 어, 이거 만들어야 되는데. 넷, 다섯. 잠깐만, 몇 개 필요하지? 너무 높게 만든 거 아니야 지금? 아니, 뭐가 맞는 거야? 이게 맞나? 이게 맞는 건가? 어! 어, 열렸어! 여러분, 지금 저기 여기를 보면은 약간 엄지처럼 보이지 않아요? 오른손 바닥이 나를 보게끔 하고 주먹을 쥐고 엄지를 들고 있으면 약간 좋아요 버튼 같지 않아요? <laughs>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명나게 또 어? 파밍하고 블레이즈랑 또 각종 몬스터들이랑 또 신명나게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깔수했습니다.